이강인이 자신의 실력을 발휘하는 데에는 단 하루면 충분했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콕 집어 지적하며 이 선수의 발전을 돕겠다는 발언에 프랑스 현지에서조차 이례적이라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이강인 선수가 파리로 이적한 이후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PSG 구단이 계속해서 공개하고 있는 훈련 영상과 인터뷰 영상에 프랑스 현지 매체들조차 예사롭지 않다는 반응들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강인 선수의 스페셜 환영 영상인지 PSG 구단의 이번 시즌 첫 번째 훈련 영상인지 헷갈릴 정도로 한편의 이강인 주연의 유튜브 영상을 보는 듯한 PSG 훈련 영상이 공개되었는데요. 이렇게 PSG가 특정 선수를 향해 계속해서 노출해주고 그것이 레알 마드리드 출신의 아센시오나 인터밀란에서 주전으로 활약한 밀란 슈크리니아르, 프랑스 국가대표 출신 에르난데스 등은 수많은 빅클럽에서 탐냈던 이미 이름이 잘 알려진 선수들이 아닌 한국의 골든보이 이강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구단 차원에서 이강인을 매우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다는 것에 프랑스 현지에서도 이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행보라는 분석인 것입니다. 첫 훈련 영상의 중심도 단연 이강인이었고 영상 제목이 PSG의 첫 훈련이 아닌 전지적 이강인 시점의 훈련이라는 농담 섞인 반응이 나올 정도인 것입니다. 이강인이 훈련장에 도착해 간단하게 신체검사를 받는 장면으로 시작했고 이강인이 실내 훈련장으로 이동해 몸을 푸는 모습부터 야외 훈련장에 도착해 선수들과 새롭게 호흡을 해보는 모습까지 전부 담겨 있는데요. PSG가 얼마나 이강인 마케팅에 진심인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인 것입니다. 실제로 프랑스 팬들 또한 한국에서 유니폼을 팔아먹기 위한 마케팅 수단에 불과한 영입이다. 미개척 시장에서 점유율도 챙길 수 있는 PSG 마케팅팀의 승리다. 음바페가 떠나기를 기대하고 있는 구단의 행보답다. 이강인은 그저 마케팅 수단에 불과할 텐데 등의 반응을 보였었는데요. 하지만 영상이 공개되고 세계적 명장이자 이번에 PSG로 부임한 스페인 출신의 루이스 엔리케 감독의 인터뷰까지 공개되자 정반대의 반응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공개적인 인터뷰에서 이강인을 콕 찍어 드디어 기다리던 선수들과 처음 만났다. 그들이 어떻게 행동하고 훈련하는지 자세히 지켜봤고 매우 만족스러웠다. 감독으로서 선수들이 최상의 몸 상태를 갖추도록 돕겠다. 특히 새로운 선수 한 명 한 명을 살펴 최상의 컨디션까지 빠른 시일 내에 끌어올리도록 하겠다. PSG는 구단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PSG가 새로 영입한 한국 출신 미드필더 이강인이 동료들과 처음 만났다. 이강인은 새로운 클럽에 대해 큰 기대감을 드러냈다. 6월 A매치를 치른 다른 선수들도 처음 단체 훈련을 함께했다. 선수들은 7월 일본 투어를 시작으로 여름 투어에 나선다며 또다시 이강인이 주인공이 기사까지 작성한 것입니다. 이러한 구단과 감독의 반응에 프랑스 현지 팬들들 또한 한국에서 온 젊은 청년, 그가 확실히 안팎에서 모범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PSG에서 많은 선수들을 놀라게 할 것을 확신한다. 어서와 잘 왔다 이강인. 그가 파리를 흔들어 버리겠구나.
영상을 보고 있다 보니 나도 모르게 이강인만을 바라보고 있었더라. PSG에서 제공하는 모든 영상이 팬들을 미소짓게 만들고 있다. 이렇게 180도 달라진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프랑스 현지 매체 레퀴프에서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의 발언을 집중 조명하며 신임 감독의 예상치 못한 발언은 팀을 떠날 것이 유력해진 음바페를 저격한 것으로 그가 팀을 떠나도 전혀 타격을 받지 않고 이강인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이적생들 위주의 팀을 구성할 자신감을 내비친 것으로 보인다. 실제로 최근 소속팀인 PSG를 저격하며 내가 이곳에 남아있는 것은 내 커리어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폭탄 발언을 날린 음바페였는데요. 이에 분노한 카타르 자본은 음바페를 계약 기간 동안 절대 이적 보내지 않을 것이며 앞으로 계속해서 벤치에 앉혀 그의 커리어를 박살내버리겠다는 발언까지의 사태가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프랑스 현지 매체에서는 이강인을 포함한 PSG의 신입 선수들의 훈련을 지켜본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그들의 기량에 매우 흡족해하고 있으며 아직까지 음바페를 만나지 않았지만 그가 없어도 충분히 챔피언스리그 우승에 도전할 수 있는 팀을 만들 수 있다는 의사를 구단주 측에 전달해 음바페 패싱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남아있다고 지적하였는데요. 과연 음바페가 떠난 PSG의 공격진의 한자리에서 이강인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또 앞으로 얼마나 뛰어난 기량을 보여줄 것인지 관련 소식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